자, 방정식이 지금 한 놈 나와 있는데 요놈의 한 근이 일 마이너스 i래요. 그럴 때 다음을 구하시오. A, B를 구하고 나머지 두 근도 구하시오. 얘들아, 방정식의 근이란 건 뭡니까?
근이죠.
식에다 집어넣었을 때 성립하면 그게 근이지.
네.
맞아요? 저 문제를 푸는 방법이 내가 두 가지가 있다고 설명을 했죠. 첫 번째 방법은 내가 더 좋아하는, 선호하는 방법인데 그게 뭐냐면 얘들아, 계수들이 모조리 다 지금 다 실수죠.
하겠어요.
A, B가 지금 실수로 나와 있죠.
예.
네.
계수들이 다 실수인데 한 근이 요놈이면 반드시 요놈의 켤레 복소수가 또 하나의 근일 수밖에 없다라고 내가 설명한 적 있죠?
한근은 예.
맞아요. 난 이 방법을 더 선호합니다. 내가 이걸 만약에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, 자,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의 두, 그러니까 세 개의 근 중에 두 개를 내가 지금 구한 거지.
네.
그러면 이 두 놈의 합이 뭐예요? 합이 이고 이거 두 개 곱하면 뭐예요? 곱도 이죠?
네.
맞아? 그러면 합이 이고 곱이 이면 내가 얘를 갖고 이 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죠. 어떻게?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에 플러스 이라고. 이게 그럼 합도 이고 곱도 이잖아요.
네.
맞아? 그럼 저놈의 식이 인수분해했을 때 얘를 들고 있다는 얘기 아니야? 이 앞에는 또 뭐가 있고?
네.
맞죠? 이런 식으로 푸는 걸 난 좋아합니다. 그럼 내가 얘를 대충만 맞춰봐도 되게 쉽게 맞출 수가 있어요. 이게 지금 이면 여기가 뭐여야 마사가 나오겠냐?
마이
마 이어야 될 거잖아. 완료된 거예요. 게임 끝. 됐죠? 따라서 어, 여기서 굳이 아 그래 전, 어, 전개를 해야 되죠.
전개해요.
전개하면 x 삼 승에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x는 어, 얼만큼이야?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아 플러스 사 플러스 육 x에 마이너스 사 이렇게 식이 되죠? 어, a랑 b가 다 나왔죠? 됐어요? a가 마사 b가 육이죠. 나머지 두 개의 근을 구하시오. 이미 다 구했죠? 이거 근이 뭐야? 이잖아. 그죠? 나머지 두 개의 근은 x는 이와 또 요 놈이지 뭐. 일 플러스 i 이렇게 두 개의 근인 거죠? 됐습니까?
A, B의 값.
음. 자, 그런데 또 하나의 풀이법은 뭐냐면 우리 복소수 할 때 이런 거 배운 적 있죠? ax 플러스 bi, 아이, ax 미안해. 오 플러스 삼 아이가 만약에 a 플러스 bi면 a, b가 실수면 a는 오고 b는 삼이다. 배운 적 있죠? 맞아요? 그리고 또 얘가 이게 아니라 만약에 이게 제로면 영 플러스 영 아이면 a가 얼마?
영, 영.
b도? 어, 따라서 이렇게 적으면 a가 영, b도 영이라는 얘기죠. 맞아? 어, 이 성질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. 어떻게? 내가 이놈의 근을 그대로 이 식에 집어쳐 넣는 거야.
어? 그대로 집어쳐 넣으면, 근데 난 이 방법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안 가르칠 순 없어서. 자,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?
알았어요.
어, 일 마이너스 i의 삼 승에 플러스 a의 일 마이너스 i의 제곱에 플러스 b의 일 마이너스 i. 자, 마이너스 사. 요런 식이 만들어지죠? 맞아? 그럼 내가 뭐 할 건데? 저걸 다 전개해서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다 나눈다라는 겁니다. 기억납니까? 아, 그래서 내가 이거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
계산은 직접.
아, 그래? 좋아요. 이거 쫙 전개해서 풀어치면은 머시기, 이거 실수 부분, 그리고 허수 부분, 이런 식으로 전, 정리를 할 수가 있단 말이야. 그죠? 그럼 여기에 뭐 A, A랑 B가 섞인 식이 나오고 여기도 A랑 B가 섞인 식이 나와요. 그럼 그 얘기 뭡니까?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도 제로고 얘도 제로여야 된다는 겁니다. 그쵸? 그렇게 해서 이 두 개의 식을 연립해서 푸는 방법이 두 번째 방법이에요. 됐습니까? 너희들은 서술형에 나왔을 때 이 방법으로 푸는 게 더 좋습니다. 왜 그렇게? 아까 내가 처음에 말한 방법으로 풀면 얘를 쓰기가 상당히 까다로워요. 한 개의 근이 요놈일 때 또 한 근은 이거일 수밖에 없다. 왜? 왜? 얘를 쓰기가 힘들죠? 그죠? 그, 그 또 증명하고 있을 거예요. 그 내용을. 그 증명을 할 수도 있지만 그게 더 길어진단 말이에요. 어, 한 근이 요놈일 때, 그러니까 모든 근이 실수이면 한 근이 요놈이면 나머지 한 근은 요놈의 켤레 복소수입니다라는 증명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서술형에 쓰기가 부적합하다라는 거예요. 따라서 객관식이 나오면 요 방식으로 빠르게 풀고요. 서술형에 나오면 이렇게 직접 그냥 전개해 주세요. 알겠죠? 어, 그럼 게임은 끝났어. 다음 문제로 넘어갑시다.
증명 안 하면 인정 안 해줘요.
그럴걸?